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 뉴엔AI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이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아요. 자, 우리 상장을 해서 43,850원에 있던 게 첫날만 잠깐 반짝 상승하고 계속 줄줄이 급락으로 오늘 신저가 찍고 뭐 겨우 반등하긴 했지만 32,000원에서 빌빌대고 있어. 자, 이러다 보니까 질문이 다 똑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맨날 신저가를 찍고 있는데 손절해야 될까요? 우리 빠져나온 방법 없을까요? 자, 우리 신규 상장주 필승법 다들 알고 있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들 알고 있는 방법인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뉴엔AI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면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이 필승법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다행히도 얘는 다시금 신고가 갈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일정이 우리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일정이 있길래 신고가 갈 수밖에 없는지 이 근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어디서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이 하고 고가 매도로 해야지 좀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일단은 내일 이제 뭐 뉴엔AI가 또 오늘처럼 반등했다가 막 급락했다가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이것만 약속합시다. 내일 급락이 나오던 내일 이렇게 급등이 나오건 여러분들 제발 일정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줍잖게 추가 매수만 하지 마세요. 제가 일정 맞춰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내일 급등이 나오건 급락이 나오건 추가 매수 하지 마세요. 이 말만 간략하게 강조를 좀 드리고 오늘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뉴엔AI 내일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근데 급락이 나오면 오히려 thank you, 기회입니다. 어차피 얘 신고가 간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그 전에 떨어지면 뭐야? 우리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오히려 더 thank you지. 그치? 어차피 신고가 갈 종목인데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줄 수가 있는 거잖아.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최대한 기회도 잡을 때 잡아야 기회가 극대화가 되겠죠. 떨어지네 하면 무조건 잡는 게 아니라 최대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고, 이게 밑에서 빌빌거리고 있으면 딴 거 단타 치고 있다가 최대한 날짜 맞춰서 잡는 게 여러분들 기회비용도 아끼고 수익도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왜 강조를 하냐면 제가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어제는 그 뭐 사이퍼 솔루션인가 그거 찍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GC지놈 찍고 뭐 로켓헬스케어 찍고, 굉장히 뭐 예전부터 신규 상장주 많이 찍고 있었지만 요즘 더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로켓헬스케어 우리 방에서 수익 매도 하고, 그렇죠? 뭐 더준에 대해서도 찍고, 제가 이제 뭐 GC지놈도 찍고 있고, 또 지금 사이닉 솔루션까지 찍고 있잖아. 근데 이제 로켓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두 번 정도 수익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뭐 더준 같은 경우에도 두 번 정도 수익 매도를 했고, 영상 속에서 GC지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매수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요청이 왔어요. 아, 지난번에 탈출 잘 했는데 어떻게 이거 또 물렸습니다. 이것도 타점 좀 유료로라도 돈을 받고라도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저 아쉽게도 유료방 안 하고 있어요. 대신에 유료보다도 더 유료스러운 무료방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아무런 거 없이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이제 그동안에 이제 매매했던 거 보면은 오늘도 이제 매매했어. 7월 7일자 브리핑이죠. 파세코 매매해가지고 지금 5% 정도 수익권인데 아직 안 팔았죠. 자, 이런 식으로 사는 거 파는 거. 최근에 이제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제가 파는 거 해가지고 많은 분들 이렇게 인증 남겨주셨는데 이거 언제? 우리 지난주죠? 7월 3일자 브리핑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우리 사이닉 솔루션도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나도 이런 식으로 좀 타점을 헷갈리지 않게 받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팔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신규 상장주도 스트레스 안 받고 일정 맞춰서 잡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위 상단 변호에 있는 번호로 사이닉 솔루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또 의심을 하시죠. 왜 무료로 해주시죠 하면서 뭐가 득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좀 열심히 찍고 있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뭐 로킷헬스케어도 수익 매도 해드렸고 뭐 GC지놈도 지금 하고 있고 매일매일 수익 보고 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들이밀고 말로만 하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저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까지 운영해서 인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 주력주가 뭐였냐면은 젬백스 김유나, 젬백스 차티스트, 펩트론 김유나, 펩트론 차티스트 치면 정말 몇백 개의 영상이 나오는데 우리 펩트론 지금 300% 이상 수익 중에 있고 젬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한번 익절을 하고 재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도 좀 주력주 받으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누구나 참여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런 걸 좀 보여주면서 영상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끝까지 집중도 하고 제 채널도 잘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리고 저는요, 잘 되는 종목만 찍어요. 제가 그냥 이거 뉴엔AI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찍는다? 아니에요. 제가 이제 신규 상장주라고 해서 다 찍는 게 아니라 먹을 수 있는 애들만 찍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임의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만 하지 마세요. 어줍잖은 추가 매수만 하지 마세요. 이제 많은 분들의 심리적인 마음은 이해를 해요. 자, 이 정도 떨어졌으면 와, 씨, 4만 원짜리가 3만 원까지 갔는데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지 않을까? 다시금 반등이 나오면 어때? 오늘 같은 날도 와, 37,000원? 4만 원 뚫겠는데 다시 이렇게 나만 두고 가는 거 아니야? 하는 마음에 위에 막 따라잡아. 따라잡고 나니까 어때? 또 급락이 나왔어. 그쵸? 마음이 급해지는 건 이해를 하지만 이거 세력들이 다 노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주먹 매매를 하면요. 주먹구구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건 간에 수익을 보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가 신규 상장주가 떨어지고 오르는 이유가 뭐예요? 이 종목이 상장한 날은 좋았다가 갑자기 이튿날은 뭐 안 좋아졌다가 세 번째 날은 좋았다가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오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상장을 하고 직후에 오르고 내린 차이는요, 세력들이 언제부터 팔 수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자, 뉴엔AI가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얘네가 만약에 지금 당장 매도할 수 있어. 이렇게 떨어뜨릴까? 아니에요. 어차피 팔아야 되는데 올려서 팔려고 할 거예요.
자, 근데 얘네가 만약에 한 달 뒤부터 팔 수 있다고 칩시다. 자, 지금부터 올려놓을 필요가 있어? 어차피 나는 못 파는데 뭐하러 이걸 사고 있느냐야. 우리 개인들 열심히 수익 매도 하세요 하고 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뉴엔AI 언제부터 팔 수 있어? 우리 세력들이 1개월 뒤부터 팔 수 있습니다. 자, 보면은 뉴엔AI 우리가 보호예수 매도 금지로 지금 묶여있는 물량이 상장 후 15일짜리 하나 있지만 이거 6만 주 팔려고 얘네가 올린다? 이거 그냥 6만 주 포기하는 게 낫지. 근데 1개월짜리는 포기가 안 돼. 왜? 지금 9만 주짜리 하나 있지. 그리고 지금 1개월짜리 물량 10%. 지금 유통 물량의 10%, 89만 주, 거의 뭐 100만 주에 육박해요. 어마무시한 물량이에요. 자, 우리가 다음 3개월짜리가 4%고 6개월짜리가 2% 풀리는데 지금 1개월짜리가 지금 독단적으로 10%? 이거 미친 겁니다. 근데 이거 언제부터 팔 수 있어? 지금 매도 금지 걸려 있어서 상장 후 1개월 뒤에나 팔 수 있는 거예요. 이 세력들도 지금 이 30,500원에 팔기 싫으니까 당연히 올릴 수밖에 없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판때기가 큰 판이라고. 직접적으로 좀 예시를 들어보면은 최근에 우리 이제 더즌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더즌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얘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3월 달에 상장을 했단 말이야. 근데 얘가 이제 보호예수 매도 금지로 걸려있던 게 1개월짜리, 3개월짜리였어. 자, 이것도 물량 한번 볼까? 다 더즌이고 이제 보호예수 매도 금지. 상장 후 1개월짜리가 9%예요. 9%. 지금 우리 뉴엔AI보다 살짝 적죠. 그리고 상장 후 3개월짜리 물량이 몇 퍼센트? 이거 쪼막이랑 이거 5% 합쳐가지고 대략 한 6, 7%. 근데 이 9%, 6, 7%를 팔려고 어떤 일을 벌려요? 계속해서 어차피 우리 한 달 지날 때까지 못 파니까 내리다가 얘네가 지들 팔 수 있는 시점에 맞춰서 올려요. 3월에 상장했잖아. 3월 말쯤에. 근데 얘 4월 말에 딱 올려가지고, 그쵸? 3월 24일에 상장했는데 4월 말에 딱 올려버리고 지금 4, 5, 6, 3개월 지나서 팔아야 될 때 오니까 기가 막히게 올려버려요. 이거 얘네가 하필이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우연으로 더준이 우리 보호예수 세력들이 딱 팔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좋은 이슈가 나온 거예요? 아니에요. 얘네가 팔기 위해서 좋은 이슈도 이때까지 꾹 참고 기다렸다가 내보내고 인위적으로 조작을 한 거야. 즉 얘네가 지금 이거 7, 8% 팔려고 이런 난리 브루스를 치는데 지금 우리 뉴엔AI 10%가 넘잖아. 제가 이제 더준이라는 종목도 딱 우리 1개월, 3개월짜리 맞춰서 달달하게 이제 두 번 정도 매매를 했었는데 이거 또 먹을 수 있잖아. 언제? 우리 6개월짜리 일정 맞춰가지고 또 매매하면 되겠죠. 이것도 날짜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 방에서 타점 줄 거예요. 제가 세 번째 매매로. 그래서 우리 방은 이렇게 신규 상장주 나올 때마다 기분 좋게 급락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더 싸게 잡을 수 있겠구나 편하게 보고 있는데, 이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보호예수 아직 이해 못하신 분들은 아 이걸 근데 왜 보호예수라는 게 있는 거예요? 왜 묶어놓는 거예요? 어떤 종목이나 있는 거예요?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이해가 가기 좀 편하게 1분 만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왜냐면 네이버에다가 보호예수가 뭐지? 하고 딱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 모르는 이유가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 보면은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호예수란 이것만 알면 돼. 말 그대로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예요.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걸 몰라서 보호를 못 받아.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냐면은 우리 이제 아까 전에 이거 봤잖아요. 이렇게 보호예수 매도 금지로 걸려있는 애들이 누구예요? 뭐 최대주주부터 시작해서 초기 투자자, 기관, 사모펀드, 그리고 또 누구야? 뭐 연기금, 기타 법인 이런 애들이 이 뉴엔AI라는 종목을 상장하는 날 이빠이 막 때려 산 게 아니잖아. 얘네는 정말 몇 년 전부터 이 뉴엔AI를 상장하기를 기다리면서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때? 단가가 겁나 싸요. 갖고 있는 평균 단가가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이랑은 천지차별이야. 엄청 싸. 그리고 많아요. 얘네가 뭐 투자할 때 뭐 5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하겠어? 억 단위가 넘어가죠. 아까 전에 우리 한 달짜리 풀리는 게 이제 100만 주였잖아. 그쵸? 이 기본적으로 이제 단위수가 그런데 얘네가 뭘 기다렸을까? 얘네는 상장하기만을 기다렸던 애들이에요. 어차피 이제 어디서 팔든 수익권이고 나는 그동안 이거 투자해가지고 묶여있던 돈을 이제 차익으로 걷어들이고 싶거든. 근데 얘가 드디어 상장을 했네. 어때요? 합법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날이 온 거잖아. 그러면은 얘네 입장에선 당연히 팔고 싶어요. 근데 얘네가 그냥 그렇게 싹 다 팔아버리고 나가면 개인들은 어때? 아, 이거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샀는데 이게 좋은 거 상관없이, 좋은 거 나쁜 거 상관없이 얘네가 그냥 다 파니까 그냥 급락이 나와버리네? 자, 근데 이딴 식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우리 누가 신규 상장주 투자할까? 그죠? 개인들이 너무 불리하잖아. 그래서 우리 이제 보호예수라는 제도로 신규 상장주 투자율도 끌어올리고 우리 개인들도 좀 보호를 해주고자 이제 얘네들한테 페널티를 준 거예요. 초기 투자자, 뭐 기타 법인, 사모펀드, 연기금 이런 애들한테 야, 니네 너무 유리하다. 물량도 겁나게 많고 평균 단가도 싸니까 너네 이렇게 좀 물량을 걸어놨다가 개인들 위해서 이렇게 좀 늦춰서 팔아라. 그래서 뭐 상장 후 15일, 1개월, 3개월, 6개월이 지났을 때 이렇게 나눠서 파세요라고 정해놓은 게 바로 이 보호예수라는 제도예요. 자, 그쵸? 아까 영어로 치니까 안 나오더라고. 뉴엔AI도 보면은 얘네가 이제 주주 구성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어때? 아, 내가 기다리고 내가 내 돈 투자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우리 개인들 때문에 개빡치게 기다렸다 팔려고 보니까 43,000원이었던 게 갑자기 3만 원에 가 있네? 팔고 싶을까? 우리 같이 이제 한 호가 먹으면은 아유 몇백 원 먹고 몇천 원 먹고 이런 게 아닌데 한 호가당 정말 막 몇천만 원, 억 단위가 움직이는 애들이 얼마나 계열받겠어요. 절대 이딴 가격에 안 팔고 싶거든. 그래서 얘네가 기다린 게 세월이고 이 한 호가당 얼만데 하면서 지들이 팔 수 있는 날짜 맞춰서 신경 안 쓰는 척, 이것 때문에 오르는 게 아닌 척 하면서 이슈를 내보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올려놓고 매도를 해요. 한 달짜리 물량을 팔기 위해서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아까 전에 이 3개월짜리, 1개월짜리 판을 굉장히 잘 벌렸었고, 제가 찍었던 모든 종목들이 결국에는 이 일정에 맞춰서 움직였어요. 자, 그러면 뉴엔AI는 어떨까요? 자, 뉴엔AI는 7월 4일날 상장했으니까 그러면 8월 4일 이때가 우리 신고가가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은 누구나 너무 쉽게를 매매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부터 약간 심화 과정이긴 한데 이것도 쉽습니다. 자, 이제 제가 최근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찍었었죠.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한번 보게 되면은 얘가 우리 21일날 매도를 했던 그런 종목이에요. 근데 얘를 왜 21일날 팔았을까? 자, 얘는 15일짜리 이제 물량이 굉장히 많았던 애예요. 그래서 상장하자마자 세력들이 15일 되면 팔 수 있으니까 기똥차게 올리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근데 어때요? 15일이 지나면 원래대로라면은 23일 아닌가요? 그쵸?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일이잖아. 그쵸? 15일 지나면 23일인데 왜 21일이 고가인 걸 알고 있었을까? 자, 얘네가 CBBW 들어봤죠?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그리고 보호예수까지 이렇게 며칠부터 팔 수 있습니다. 날짜가 정해져 있는 애들은요, 권리공매도라는 것도 할 수 있어요. 이거래 전부터 팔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3일에서 이거래 뒤로 돌리면 언제야? 자, 5월달 캘린더로 가봅시다. 자, 23일에서 이거래 뒤로 돌리면 21일이에요. 그쵸? 자, 근데 이 당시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하다가 거래량을 보니까 세력들의 이제 분봉상 거래량이 나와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깔끔하게 팔고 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못해도 23일 안에는 팔고 나오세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죠. 얘네한테도 페널티를 하나 먹였으니까 뭔가 하나 당근을 줘야 돼요. 그래서 권리공매도라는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조커 카드 같은 느낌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뉴엔AI를 대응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무조건 8월 4일이 고가겠구나, 이게 아니라 정말로 이 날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이 권리공매도만 따졌을 때도 우리 캘린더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8월 4일에서 2거래일 전으로 돌리면 언제야? 7월 30일에서 31일 때 보호예수 세력들의 매도세가 시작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미리 생각을 해둬야 돼요. 아, 그러면 깔끔하게 대충 한 7월 30일, 31일 안에 팔고 나오면 되겠네요. 아, 이것도 이제 심화 과정인데 한 가지 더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우리 이제 신규 상장주 애들이 이제 보호예수 세력들이 올리는 것을 알고 있는 돈 많은 쩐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얘네가 이제 정보도 굉장히 빠르고, 그쵸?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냐면은, 자, 우리 보호예수 세력들이 이렇게 올려놨다가 매도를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7월 31일이었어. 근데 이제 보호예수 세력들이 올릴 거 뻔히 아는 쩐주들이 이런 데서 막 올라타는 거야. 그리고 언제 팔아? 얘네가 팔기 며칠 전에 미리 그냥 어차피 귀때기에서 나올 생각을 하고 팔아버려요. 자, 그러면은 31일에서 이제 우리가 한 2, 3개월 더 생각을 하면은 진짜 28일부터는 매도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즉 결론은 뭐냐면요. 우리가 최대한 이제 그 일정 안에 최대한 저점에서 추가 매수 해놓고 이 7월 마지막 주에는 정말로 고가 매도로 끊어먹고 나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저냥 여기서 잡게 되면은 어차피 거의 한 달 동안 물려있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올리는 날짜가 정해져 있는 이유가 뭐야? 이날이 지나야만 팔 수 있으니까 올릴 필요가 없다니까. 자, 그래서 원하는 신고가도 최고가도 여러분들 어차피 일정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세력들이 더 이상 팔지 않는구나. 저점이 찍히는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GC지놈도 그렇고 지금 계속 드리는 말이 뭐예요? 지금까지도 제가 이제 GC지놈 어제도 찍고 오늘도 찍었는데, 오늘 제 영상을 보면은, 자, 이거 어제 영상이죠. 어제 영상 보면은, 자, 이때도 영상 인증하면서 확실한 일정에 있는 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줍잖은이라고 나왔는데 발음대로 얘기니까 어줍잖은 추매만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왜? 어차피 지금 얘네 못 올린다니까 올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아, 나만 두고 갈 것 같아. 이런 반등이 나오면 잡아버리는 분들이 있어. 어떻게 돼? 이런 데 잡으면 또 같이 물리는 거지. 그쵸? 이런 것만 안 하면 돼요. 우리 사이닉 솔루션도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다가 가끔 이렇게 빨간불이 막 불기둥이 한 10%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이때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추가 매수 하는 동안 우리 아까 전에 이제 막 먹고 있던 이런 파세코 이런 종목 있죠. 젬백스 이런 거. 그런 걸로 한 주라도 더 살 준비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얘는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렇게 전략적으로 막 매수 타점을 잡고 일정에 맞춰서 매도를 안 해보신 분들은 믿음이 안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싹이라는 종목입니다. 얘는 상장한 지가 좀 됐어요. 우리가 이거를 진짜 한 세네 번 기가 막히게 먹었어. 날짜에 맞춰서. 어떻게 먹었을까? 자, 얘는 이제 상장 후 6개월짜리 물량하고 그리고 1년짜리 물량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았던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은 세력들이 판을 벌릴 때 언제 벌릴까? 1개월짜리 걸릴까? 뭐 3개월짜리 걸릴까? 당연히 6개월, 1년짜리 판을 크게 만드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맨날 신저가를 찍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 어떻게 할까 할 때 그냥 4월까지 그냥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어차피 반등을 해도 6개월짜리 물량에 맞춰서 얘가 지금 10월에 상장을 했으니까 4월쯤에 작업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죽상이야. 그냥 딴 거 매매하다가 날짜 맞춰서 대응하라 했어. 어때요? 4월에 기가 막히게 반등이 나왔죠? 자, 물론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반등일 수 있겠지만 우리 지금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이 이 바닥에서 추매만 잘했다면 4월에 안 기다리고 그냥 수익 탈출 가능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수익 극대화해서 나왔지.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한번 먹고, 그쵸? 여기서 또 먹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우리? 어?
여기서는 1년짜리 10월에 상장했잖아. 10월에 제가 이제 고가 찍는다 말씀드려서 10월에 한 번 더 찍고 갑자기 뜬금없이 반등이 나왔죠. 신저가 가도 내가 아무런 이슈 없이. 여기서 또 먹을 수 있었던 건 뭐예요? 상장 후 15개월짜리 물량도 있었거든. 지금 얘가 이렇게 갑자기 4,000원짜리가 막 14,000원까지 치솟은 이유가 이 종목이 뭔가 좋아져서가 아니에요. 세력들이 팔아먹기 위함입니다. 세력들 날짜 맞춰서 최대한 기다리고 기다리고 개인 털고 난리 브루스를 치다가 이렇게 저가에 딱 추마해 놓고 나니까 오히려 우리 수익금으로 빠져나왔죠. 마이너스 60%이신 분들 태반이었어. 마이너스 30%이 바닥권에서 딱 맞춰놓고 났더니 어때요? 오히려 우리 더블 가까운 상승 나와서 이거 비중 싣고 플러스 20, 30%로 나왔어. 너무 명확하게 보이죠? 이 신규 상장주. 그래서 여러분들 차티스트 한 싹 치면 또 나옵니다. 이렇게 제대로 먹은 거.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신규 상장주는 뭐 하는 기업인지도 필요가 없어요. 막 갈 수 있는지 뭐 없는지 이 회사가 얼마나 좋은지 어떤 사업을 하는지 재료가 뭐가 있는지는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오죽하면 제가 지금 이 뉴엔AI가 뭐 하는 기업인지 알 필요도 없습니다 말씀드리고 있죠. 얘가 지금 이날 좋아서 가고 이날 나빠서 떨어진 게 아니고 어차피 세력들은 지들 수량을 맞춰서 팔기 위해서 일정에 맞춰 팔기 위해서 움직임을 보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업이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쎄빠지게 분석을 해도 쓸데가 없어요. 뭔가 이제 느낌상은 그렇겠지. 이슈가 나와서 오르고 내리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날짜 딱 보여드렸죠. 세력들이 그 또한 작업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도 뉴엔AI 정말 미친 듯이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다. 정확한 실시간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우리 실시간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료나 뭐 가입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고 무료로 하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려고 이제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이제 영상을 이제 보다 보면은 또 보여드리려고 안 나오는데 이제 중간에 뭐 5초짜리 광고 뜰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봐주시고 제 구독자님이 늘어나고 좋아요가 많을 때 저는 유튜브에서 수수료를 받습니다. 뭐 건너뛰기나 하셔도 다 똑같은데 어쨌든 저도 이제 구독자님이 많아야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소통방도 운영하고 이렇게 영상도 찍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돼서 막 이렇게 동양 이제 뭐 오늘도 프로님 덕분에 돈 많이 벌었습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인증샷 이런 게 나와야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제 영상에 이제 신뢰도를 갖고 구독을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더 잘 되겠죠. 대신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되는 만큼 정말 뉴엔AI 잘 빠져나와서 이제 주력주도 받으면서 수익 내고 싶어요. 같이 잘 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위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뉴엔 혹은 뭐 뉴엔AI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바로 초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잘 되셔야지만 저도 이렇게 채널 자랑하면서 잘 됩니다. 저는 타점에 대해서 일정에 대해서 잘 잡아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대신해서 이렇게 좀 인증할 수 있는 건덕지 굉장히 좀 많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